아, 근데 드셨어요?
네.
그 한국인은 게임 벌칙 있으면은 원샷이 그 룰이거든요.
전 미국인이라. 아메리칸.
<laughs> 오케이. 와.
대박.
아니 잠깐만, 이거 미친 거야, 진짜 미친, 미친 거 아니에요? 이거. 이거 아 미국
이거 초장 찍어 드셔도 되고 버터. 이건 버터 소스.
미국 분들은 진짜 모르시는 거예요. 아니 어떻게 게를 잡는데 젓가락을 챕스틱을 잡아요?
아니, 밥을 제가 비빌까요?
야. 아, 아직 아니에요.
아니, 아, 아니, 아니, 아니.
아직 아니에요. 저게 뭐예요?
이거 버터 소스요.
어, 여기다 버터 소스 먹어요?
예. 미국 사람들은 게를 버터에 찍어 먹습니다.
오, 아, 아 미국 분이시죠? 우와, 잠깐만. 대박이네. 아! 아, 이분 정말 미국 분인지 잘 모르시네. 잠깐만요. <laughs> 야. 아, 버터 소스 느껴주세요.
음.
자, 저는 그러면 소맥을 먼저. 우리 vamos 하시죠. Vamos.
어, 그러면 이건 salud.
좀 vamos. 와, 이거는, 이거는 원래 한국 사람들은 이거를 그냥, 근데 요건 한 번도 한 번, 이건 뭐예요?
이건 Dungeness crab. 그거는 여기 참기름이에요. 밥 비빌 때.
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 칵테일 소스죠.
이건 초장이요.
초장이에요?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그냥 씹는 거예요. 와, 와. 버터 소스 좀, 좀 어때요?
그냥 버터 녹인 맛이에요. 딱히 맛은 없어요.
와, 시즌 없네. 음, 이런 느낌이구나.
감사합니다. 소리 나는 거 괜찮아요? 매너 괜찮아요?
어, 괜찮아. 왜냐면 다 깨먹으니까요.
매너가 안 좋을까 봐.
아까 저기서 쿵쿵쿵 한 게 다 이 소리예요.
아, 그래요?
그리고 세워서 깨면은 더 잘 깨져요, 이렇게.
아니, 그냥 텍스처 살려야 된다고요. 와. 야, 이거 진짜. 근데 해야지. 이게 하이라이트인 거야. 이건 이거는 This is highlight.
이제 빨리 비벼야 돼, 비벼야 될 것 같아요.
벌써? 어, 너무 많이 좀 한번 가볼게요.
왜냐면 매운탕이 나오니까.
빰빰빰빰. 어, 그럼 한번 해주세요. 야, 달다. 야, 기가 막히네.
먹지 못하는 이런 부분은 다 떼어냅니다.
이게? 어허. 제가 보기엔 미국인이셔서 그러신 것 같은데 한국 사람들은 이거 다 먹거든요. 한 공기, 야, 한국 다 가시죠. 매운탕 나오나요?
네, 매운탕도
아하. 우와.
위에 참기름을
참, This is Korean traditional real sauce. 참기름 맞죠?
sesame oil이라는 거죠.
아, sesame oil. 우와.
장을 박박 다 긁어서
알바. <laughs>
비빕니다. 껍데기.
미쳤다. 와. 자, 그대로야. 아니, 이게 살이 정말 많다, 근데.
이게 Dungeness crab이라서
뭐, 뭐라고요?
Dungeness
그게 뭐예요?
crab이라는 그 게 좀 이름입니다.
아, 종류예요?
네.
아, 비주얼 미쳤네? 그럼 미국 오셔가지고 이제 망치질하는 거 괜찮아요? 이야, 잠깐만. 와, 이건 비주얼이 뭐예요? 와. 와. 야.
어떻게 한 잔 쌉 가능하십니까? 아, 너무 좋다. 제가 한 잔 먹어볼게요. 와. 아니 근데 이건 먹기가 좀 너무 죄송스러워. 이, 너무 감사하다 이거. 와. 참기름을, 참기름 뭐라고요?
Sesame oil.
Sesame oil.
근데 버터를 좀 넣어도 맛있습니다.
음, 넣어주세요. 버터 오일 따로요? 어, 네.
아, 네네. 감사합니다.
와.
맛있죠? 버터 여기다 좀 뿌리시면 돼요. Traditional sesame oil도 좋지만 역시 버터는
그렇죠.
어디에 넣어도 맛있는.
이거 어떻게 믹스하나요? 그냥.
비벼드릴게요.
야.
자,
왜 한국인가요? 한국말이 많이 들리는 것 같아요.
여기 이름이 한국 한국 횟집인데
한국가. <laughs> 와. 음. 이게, 음. 맥주 남았어요.
어떻게 소주 한 병, 소주 한 병 더 가능하신가요?
아, 가야죠.
일단
아, 이렇게. 참이슬 후레쉬예요. 맞습니다. 야, 이거는, 야, 오늘 먹으려고 운동을 정말 열심히 했어요. 매운탕 나오죠?
네.
이거는
매운탕이 또
나 얼굴 왜 이렇게 빨개요?
나온다.
매운탕. 어, 비주얼이 한국이야.
맛있어. 매운탕 맛있어.
음. <clears throat> 아, 여기에 청양고추가 있으면은, 미국은 청양고추가 없죠? 우와. 좋습니다. 그럼 이거 제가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오랜만에 맛있대.
감사합니다.
무릎도 아프신데
아니, 감자튀김도 그냥 킵 좀 해주세요.
음. 아.
혹시 가져가실까봐. 나중에 안주가 어떻게 소주로.
그냥 그건 소맥 맛있다.
아, 네.
남았으니까.
네네.
음.
아버지 밥 비벼줄까? 밥 먼저 먹을래?
어.
살 먹을래 그냥?
아, 아버지 뜨거워요.
이거 안 썼어. 반 이렇게 해서 반만
그냥 떠 먹, 떠 먹어요?
자, 맛을 한번 볼게요.
너무 싱거우면은
매운탕이 영어로 따로 있나요? Spicy.
Spicy fish soup?
아, spicy, spicy. 그런 게 아니라 나 이, 이게 지금 이렇게 남았는데 이걸
이거 빨리 다 먹어야지.
알바. 나는 여기 미국 서부 지역 오시는 분들은 여기 왔으면 좋겠다. 맛있다, 진짜 맛있다. 어때요?
매운탕 맛있어요. 이 집 매운탕 맛있어요.
<clears throat> 매운탕 찐으로 먹으려면 맛을 한번 볼게요.
아버지가 너무 느끼한, 느끼한 요리.
약간 좀 덜 매워.
아니, 그 내가 그냥 맵게 하자 그랬잖아.
아, 그치, 그죠. 음.
왜냐면 그렇게 맵게 해달라고 해도 별로 안 매워.
혹시 여기에 고추 있어요? 고추. 저희요. 저는 혹시 여기 고추, 제가 한국 사람이라 혹시 아, 있어요?
할라피뇨 있어요.
음.
네, 네.
혹시 그러면 어, 그럼 청양 된장 조금만 주세요. 야, 이 맛 있죠. 뭐라고 해야 되냐면 솔직히 나는 한국보다 더 맛있어.
응?
한국보다 더 맛있어. 근데
아니, 매운탕, 이 집이 매운탕이 유명해요.
좀만 더 매웠으면 좋겠어.
그러니까 근데 그 내가 아까 전에 아까 전에 내가 안 맵다고 했잖아.
그럼 완전 very nice 할 거야. 음.
아, 되나요? 어.
그래서
그러니까 마일드로 했으면은 못 먹었지 우리.
야, 음, 아, 아 이게 이게 미디움이었죠, 맞아.
이게 미디움이야.
음,
핫으로 해달라고 했으면
막,
너무 잘 까지 않았어?
어, 깊다. 음, 깊다.
맨날 처음이래.
어, 고맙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맨날 평가지고 뛰니까. 교회에서도 이렇게 해먹어도 앉아가지고 이렇게 먹는
근데 내가 보기에는 제일 매운 거 해도 그닥 그렇게 매운, 예, 그쵸, 예.
내가 그래서 얘기했잖아.
어, 근데 맛있다.
그리고 약간 저기는 물기가 많아가지고
아우, 좋아. 어, 근데 이 밥이
물이 게 아니니까 물기 튀는 느낌이 안 나요.
이거는,
먹고 김치 한번 드셔보세요.
좀 먹기가 좀 냄새가 덜 나네.
어,
아니 손에 주르륵 주르륵 흘렀거든. 거기까지 한 건 아닌데 막 이렇게까지 막 보슬보슬하지 않았어.
이거네.
맛이 안 나와.
이거네.
신나셨어요? 목소리가 굉장히 신나셨어요.
<laughs> 그냥 여기 이름이 한국 횟집이에요?
네.
따로 올리겠습니다. 아, 진짜 맛있다. 인정이다. 이거면은 소주 세 병 까겠다.
그리고 여기에 생선살이 이렇게 되게 어마무시하게 큰 게 들어있어요.
와. 와. 이야.
이게 광어라고 합니다.
히라메. 니온, 니온과 히라메 데스.
이게
네, 히라메 데스. 와.
광어 덩어리가 큰 게 네 개나 들어있어요.
와. 이거는, 야, 마무리하세요.
어, 드세요, 드세요. 전 이걸 먹을게요.
제가 먹.
이걸 드세요.
어.
전 게는 다 먹었어요.
어, 근데 게가 진짜 게 같다.
게 같다고요?
아, 진짜 게 아니, 이게 real, real 게, real, real crab.
게가 게 같다고요?
와, 살 봐봐. 와, 씨. 어. 칵테일 시킬까요? 추장 시킬까요? 칵테일?
아, 전 추, 초장이 맛있는 것 같아요. 지금 입이 블랙홀인 줄.
와. <laughs> 음. 야. 그냥 view도 view도 너무 좋고. 어. 매운탕 한번 드셔볼게요. 음. Vamos. 야, 안 왔으면 큰일 날 뻔했다. 여긴 추, 추천이다. 와.
마늘 찍어 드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참 이게
살이 진짜 많아.
살이 이게 국민 생선이잖아. 와. 야. 이거는
내장이 맛있어. 알아.
와.
이번에 불나서 열다섯 엄청 많다. 어.
여기는 한국 분들 오시면 무조건 좋아하겠다.
내가 또 비, 비, 비스무리한 소리로 요번에 나 집 갔으면은 배 탔을 거라고.
진짜.
어? 여, 어, 여기 다 인생 접고 배 탔을 거야. 내가 이랬더니 집 안 타도 타잖아, 비행기.
왜?
개, 연말에 개 좀 보내달라고. 연말에 개 좀 보내달라고.
연말에 개 좀 자기네한테 선물로 보내달라고.
만약에 알래스카 배 타고 원양어선 타면은 개 좀 보내달라고.
개 좀 보내달라고.
양아치네. 이재민한테 할 소리.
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진짜 기대 이상이야.
맛있죠?
아, 정말 기대 이상이야.
엄청 화려하네.
진짜. 한국인들이 고맙습니다. 미국이니까 한국인들이 뭐 해봤자 뭐 한국 매운탕 맛을 내겠어 했는데 와.
매운탕은 여기가 맛있어요.
음. 아니 육수를 어떻게 끓였는지 내가 보기엔 한국보다 더 깊어. 그리고 이거 중요한 건 이게 미친 것 같아. 김치만 여기서 먹으면
대법원장인 줄 알아. 어, 대법원, 대법원장인 줄 알아. 어? 아니, 엄마, 엄마 먹어. 아, 예, 예. 그래도 아버지, 엄마가 애정 표현이 좀 있는 편 아니야? 많아? 많아?
소주 한잔 주세요.
음.
나는 이렇게 아버지랑 엄마 처음 봤을 때, 둘이 있는 걸 처음 봤을 때, 막 엄마가 이렇게 손잡고 포옹하는 게 되게 놀라웠어.
야. 기대를 삼십 퍼센트 했으면
아니 근데 우리한테 나하고는 그런 게 있었긴 있어서 엄마가 그런 건 있었는데
백이십 퍼센트. 아.
그냥 그런 애정 표현을 안 해. 그냥 같이 다니고 손잡고 다니고 이런 게 나는 약간 보수적이라 그런 게 약간 잘 안 하고.
왜 소주를 마시면 이게 되는 걸까요?
<laughs> 나이 먹어서 그래.
근데 아버지는 약간 신세대더라고.
<laughs> 나이 먹어서.
그럼 카하지 않겠습니다, 이제.
나이 먹어서 그래. 그리고 그 뜨거운 거 먹을 때 아우 시원하다.
아버지 그러고 엄마 막 할 때는 막 이렇게 같이 걷는 것도 되게
음, 저는 아직 그 정도는 아니에요.
아, 저도 그 정도는 아니에요.
그쪽까지는 안 갔어요.
근데 심지어 이 된장을 여기서 밥에 좀 얹어서 밥 먹었거든요.
그러니까 밥에다가?
밥이랑. 너무 맛있어요.
잠깐만, 여기다 올려봤어요?
안 올려봤어요.
아, 어때요? 좀 해볼까요?
Try 한번 해보세요. 근데 이거 맨밥에도 굉장히 맛있습니다.
잠시만요. 이게 색깔이 봐봐.
그러니까 맨밥 한번 드셔보시고
색깔이. 아, 맨밥에 먼저?
맨밥에 한번 어, 먼저 맨밥 first.
맨밥 퍼스트.
Right, right, right.
어, 한번 적당히 양을 한번 올려주시겠어요? 요 정도 크기요. 그냥 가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네, 그냥 이대로.
배살 안 올리고?
그대로.
아빠는 그냥 뭐든 기억이 안 나. 잘 모르겠어요. 요즘 아빠 약간 모르세요.
그쵸? 맛있죠? 의외로 맛있죠? 쓸데없이.
어, 너무 잘했어. 엄마 줘봐.
의외가 아니라 진짜 정통이야.
모르게 낫겠죠.
아니, 된장을 달라고 원래는 안 주거든요. 된장을 달라고 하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음. 어, 한국 분들은 여기 오시면 된장을 따로 무조건 주문을 하세요.
그치?
추가 비용 없습니다.
그 집은 배를 안 먹어. 근데 하루 종일
와, 그럼 저 여기다가 한번 먹어볼게요. 올려주세요.
사장님 올해 성공하십시오.
아니, 와.
싹싹.
진짜 엄마 법, 법 없이 살 사람.
음, 맨밥을
확실히
그러니까 이거는 이거 본연의 맛이 있으니까
맛있는데, 음,
있는 사람인데
요거는 그냥 김치랑, 음, 김치랑 먹는 게 맨밥에 뭐 맛있어.
향이 세니까, 와. 음, very nice.
내가 솔직히 얘기하면은 약간 성격상이나 행동으로 봐서는 진짜 한 남자랑 안 어울리는 것 같아. 그런 사람들.
싫어해. 근데 왜 그래?
아니, 문화 영향도 있고.
아, 그 사람들이 안 좋아할 만한 부분이 있어.
올해도
그리고 내가 그런 부류를 싫어해. 그러니까 막, 어우, 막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나 어떤 부분에서는 어떻게
그 미국 문화 중에
마음은 안 그렇지만 세게 하- 얘기하는 부분이 있잖아.
이만큼 밑장, 밑장.
그런 사람들 좀 싫어. 네네.
저희
어,
맨밥을 화나는 거야.
와, 이게 자, 고맙습니다.
요것도 같이 갈까요? 네.
이게
감사합니다.
어, 어, 야,
옛날에 나는 괜찮아. 좀 이따
근데
생선살이야 이거. 괜찮아, 우리도 괜찮아. 아빠 줘, 아빠 줘.
뷰가 뷰가 이거는 뭐, 이거는 음, 그 마늘 먹으면 no kiss. 마늘 먹으면 no kiss.
아, 갑자기 그런 쓸데없는 말을 왜 하시는 거죠?